위스키는 도매가, 와인은 마트 가격으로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.
시청 소 1%, 돼지 1%의 맛을 자랑하는 이곳은
회식에서 top tier 제일 잘 나가고 있는 회식 장소입니다. 제가 마블링 없으면 고객님한테 절대 드리질 않아요. 마블링 좋은 데들만 다 드리고 있거든요. 괜찮죠?
너무 맛있어요.
괜찮죠?
와.
진짜 어디에 가도 이 맛은 못 가요. 웬만한 우대갈비 맛있는 점 많지만 저희만큼 부드러운 집은 없을 거예요.
필필김치 진짜 최고인데요? 면을 직접 뽑아요?
네, 저희가 공장에서 새콤한 쫄면의 부합.
고깃집에서? 굳이? 전복도 들어가 있네.
농가에서 진짜 계약 안 하겠다는 거
돼지 잡내가 하나도 없네 진짜. 여기 미쳤다.
제 말 듣고 계시죠?